야, 이거 봐.
이 집이 내가 푸, 푸짐하다니까, 푸짐하다니까.
어, 아낌없이 쓰네 여기는. 어, 이거 봐, 이거. 하, 이거. 이거 봐, 이거. 그냥 젓가락 쑥 떼면 쑥 떨어져, 이거는.
그리고 오리가 왜 이렇게 커?
어, 나도 모르게 이거 좋아한다. 어, 음. 유황.
뭐야.
음. 한방. 아. 난 사실 오리불고기도 좋아하지만 나 이걸 더 좋아하거든. 이것도 먹을 걸. 음. 아.
밖에서 바깥 공기 마시면서 먹어야 더 건강해져.
음. 야, 여기는 그 안에서도 이렇게 먹을 수 있고 날씨 좋으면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어?
밖에서. 음.
난로까지 딱 돼 있어가지고 아주 아, 산소도 어.
대박이야. 맛있다.
야, 여기가 오리 먹으면서 이게 뭐 좀 말도 지나가고.
말?
야, 말이 지나가네.
왜 말이지?
야, 여기는 뭐 고기 먹으면서 이게 별 레저를 다 할 수 있구나, 여기는. 어?
아, 어, 나 이거 나도 몰랐는데 무슨 말 탈 수 있는, 체험할 수 있는.
어, 말 탈 수 있는 건가? 그런가 봐. 어, 그것까지 있나 보다. 다 먹고.
그럼 빨리 딱 먹고 가면 되겠다.
그렇지, 그렇지.
음.